어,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그 함수의 극한의 자, 응용에 대한 얘기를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함수의 극한을 공부를 했는데요. 자, 이 공부한 자, 극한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 어떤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아, 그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함수의 극한의 응용에서요. 자, 첫 번째 그 내용이 나오는데, 자, 미정계수의 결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 여러분들 미정계수라는 게 뭐냐면요. 자, 계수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그 정해지지 않은 그 미정계수를 과연 어떻게 우리가 그 함수의 극한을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는지, 자, 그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여러분들이 자, 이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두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limit x가 무한, x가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에 이렇게 극한값이 존재하는 경우에 대해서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런데요. 자, 이렇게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자, 알파에 이렇게 그 수렴하는 그런 그 경우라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요. 어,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한번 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만약에요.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의 극한값이, 즉, 이 지엑스, 즉 분모 아닙니까? 자, 분모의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이 만약에 영이라면요. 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라는 이 함수가 알파라는 이런 극한값을 갖기 위해서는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도 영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걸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이제 공부를 했느냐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함수의 극한값을 구할 때 부정형의 극한값 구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여러분들 뭐였었냐면 영분의 영 꼴의 극한값 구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 바로 그 꼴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 지엑스가 그 분모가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이 영이라면요. 분자도 영이 돼줘야지만이 영분의 영 꼴을 완성해서 극한값 알파를 가질 수 있다는 거, 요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요, 자, 거꾸로도 여러분들 성립한다는 겁니다. 알파가 만약에 영이 아니라면요. 자, 만약에 분자가 영으로 간다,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영으로 간다 라고 한다면, 자, 분모도 어떻게 해야 된다? 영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성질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요. 자, 이거를 이용한 문제 풀이를 자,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배우고 나서 바로 살펴보는 게 좋죠.
자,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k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첫 번째 거 들어가겠습니다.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의 세제곱 플러스 k는 삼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x에다가 일을 대입해보세요. 그럼 얼마예요? 분모가 영으로 가죠? 그런데 극한값이 존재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가 돼야 된다? 영분의 영 꼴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자, 어떻게 돼야 되느냐? x가 일로 갈 때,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k의 극한값이 뭐하고 뭐일 때 가능하다? 영일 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배운 그 이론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다항함수니까, 자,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일 플러스 k가 영이 되죠? 자, 그러면 미정계수 k가 뭐라는 걸 알 수 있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 미정계수를 함수의 극한을 이용해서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어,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x 세제곱 플러스 k분의 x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어, 앞에 있는 문제 살짝 한번 응용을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딱 보시면은요, x가 일로 간대요. 그런데 분자가 어디로 가느냐면 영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런데 극한값이 존재한대요. 그러면 이거는 그 부정형의 그 극한값 구하는 방법 중에서 네 가지 꼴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번째 꼴? 첫 번째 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꼴이 뭐냐면 영분의 영이 돼야 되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x의 세제곱 플러스 k에 x가 일로 갈 때 극한값이 영일 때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자, 이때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어, 미정계수 k는 자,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함수의 극한을 이용해서 자, 미정계수를 우리가 자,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자, 또 한 가지 내용을 이제 살펴볼 텐데요. 자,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어떤 그 극한값을 가질 때, 가질 때, 어, 만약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차수는 서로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그, 이거는요, 우리가 앞에서 부정형의 극한값 구하는 방법 중에서 두 번째 꼴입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었어요. 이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 상태에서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는요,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차수가 어떻게 되냐면 똑같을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그 분자가 더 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양의 무한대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그랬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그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에 수렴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이 아닌 어떤 알파를 만약에 어, 수렴을 한다면 이거는 틀림없이 뭐일 것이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중에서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똑같은 그런 상황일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형의 극한값 구하는 방법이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그죠? 어, 자, 그러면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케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 x에다 무한대로, 여기 x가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자, 분자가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자, 그리고 분모 어떻습니까? k가 무한대로 갈 때 이것도 자, 양의 무한대인지 음의 무한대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하여튼 무한대로 갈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쨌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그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했어요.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어떻다? 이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가 서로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딱 보니까 어때요? 같아요. 그래서 x제곱, x제곱 똑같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분모의 최고 차수로 나눠주라고 그랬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제곱으로 나눠줍니까? 자, 분모는 k가 되고요. 자, x제곱분의 일분의, 자, 얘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얘는 어, x분의 삼, 그 다음에 x제곱분의 사가 돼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다 뭐가 되느냐면은 영이 돼버리는 거죠. x가 무한대로 가면 다 영이 돼버리는 애들입니다. 어, 자, 그러면 마이너스 k분의 이가 되고요. 얘가 삼분의 이라고 했어요. 그럼 마마 뿔 되죠? 그럼 분자 똑같으니까 분모도 똑같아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k는 자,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직 결정되지 않은 미정계수를 함수의 극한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정형의 극한값 구하는 방법 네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영분의 영꼴과 그 다음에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아주 기묘하게 자, 사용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 한번 내볼까요? 자, limit 만약에 x가요, 자, 무한대로 가는데요. 무한대로 가는데, 만약에 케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자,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는 극한값을 갖는다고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분모는요 이 차식이고요. 자, 분자가 몇 차식이냐면 삼 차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극한값 존재할 수 있습니까? 없죠. 어, 극한값을 갖기 위해서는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에서는요, 반드시 이 차수가 똑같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A는 뭐라는 걸 알 수 있다? 사라져야 되니까 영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런 거 여러분들 팁으로 하나 기억하고 계시면 자, 문제 푸는데 자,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자, 두 번째, 자, 함수의 극한의 그 응용 파트. 자, 두 번째 내용 들어갑니다. 자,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가 나오는데요. 어, 그 에프엑스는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이 알파고요. 자, 그 다음에 지엑스 같은 경우는 베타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a에 가까운 모든 x에 대해서요. a에 가, 가까운 모든 x에 대해서 그 우리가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조사해봤더니 지엑스라는 함수가 항상 에프엑스보다는 크거나 같은 위치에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함수가 항상 크거나 같으면요. 어, 그 에프엑스의 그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이 알파였고 얘는 베타였죠. 자, 그러면 극한값도 역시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크거나 같다는 거. 요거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시면은 그 에프엑스보다는 에이치엑스가 더 크거나 같고요. 자, 에이치엑스보다 지엑스가 더 크거나 같잖아요. 자, 그런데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알파라고 했고 지엑스의 극한값은 베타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에이치엑스가 뭔지는 몰라요. 함수식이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요. 자, 그렇다면은 이때 이 에이치엑스의 극한값은 얼마냐고 만약에 물어보면은요, 이 에이치엑스의 극한값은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물론 알파나 베타일 수 있는데. 그런데 상황이 조금 더 진전돼서 알파하고 베타하고 만약에 똑같은 상황까지 간다면은요, 자, 이 극한값, 지엑스의 극한값이 알파라는 얘기죠. 그럼 에프엑스의 극한값과 지엑스의 극한값이 똑같아요. 그럼 그 가운데에 끼어있는 에이치엑스의 극한값도 뭐가 된다? 알파가 된다는 거. 이런 두 가지 성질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이것을 이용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또 여러분들이 해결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어, 자, 이거를 여러분들 그런데 특별히 뭐라고 하느냐면요. 지금 에이치엑스가 어떻게 됐습니까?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사이에 끼어 있죠. 자, 여러분들 빵이 밑에 있고요. 자, 위에 또 빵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다가 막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막 집어넣어요. 자, 그런 빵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샌드위치라고 하죠. 자, 샌드위치도 있어요. 에이치엑스가. 자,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샌드위치 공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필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음, 요 사이에 지금 들어간다고 했는데요. 자, 그랬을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에프엑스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그러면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거고요. 자, 오른쪽도 보시면은요, x가 무한대로 가고요. x의 제곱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됩니다. 어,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함수의 극한값을 구해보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어떻게 됩니까? 차수가 똑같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에서 차수가 똑같을 때는 어, 최고차항의 계수를 가지고 극한값 구하면 된다고 그랬죠? 일분의 삼. 얼마입니까? 삼. 그럼 여기도 어때요? x제곱인데 일분의 삼이니까 삼이죠? 그러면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 이거의 극한값은 뭐라는 걸 알 수 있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무슨 공식? 샌드위치 공식. 이렇게 여러분들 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때요? 그 함수의 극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하느냐고 굉장히 고생이 많았는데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응용되는 문제를 풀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역시 어, 응용할 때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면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가장 보람이 있는 거죠. 그죠? 네. 자, 앞에까지 여러분들 배운 내용을 통해서 오늘 자, 함수의 극한을 어떻게 응용을 할 수 있는지 샌드위치 공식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